여러분들 인생 아이스크림을 찾았잖아요. 지금까지 내가 인생 아이스크림이라고 생각했던 이상한 나라 솜사탕 맛은 저리 가라예요. 세상에 그렇게 맛이 있다니, 내 입에 그렇게 잘 맞는 아이스크림이 존재하다니. 네, 진짜 살다 살다 집에다가 또 15개나 사놨어요. 집에서 이제 매번 이제 먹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어. 난 그렇게 맛있는 거 처음 먹어봤어. 떡 같은 것도 이제 안 먹어도 돼요. 그거 하나면 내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과 내가 좋아하는 떡이 해결이 돼요. <laughs> 또 생각이 나는 김에 나가서 가지고 와서 하나 먹어야겠어요. 하나만 먹으면 좀 살짝 느끼해지는데 30분 정도 지나면 또 땡기거든요. 대박 사건. 짠짠! 뭐게? 뭐게? 여러분들, 내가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나는 세상에서 가장 많이 먹는 게 생대파인데, 생대파를 먹으면 입맛을 돋궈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대파 냄새까지 감수하면서까지 먹는데, 두 번째로 좋아하는 간식이 이제는 돈돈돈돈 돈돈! <laughs> 제 인생을 여러분들 여기에 다 투자를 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내 지금 이게 빠졌어요. 너무 좋아요. 엄청나죠? 엄청나죠? 이게 뭘까요? 읽어드리겠습니다. 아이스 버블 콩고물이라는 아이스크림입니다. 나 인생 아이스크림을 찾았지롱. 이거 완전 내 입맛에 그냥 정말 와, 완벽하게 맞아요. 조금도 빠짐없이. 그냥 얘는 사랑이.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동글동글, 그냥 하얗게 동글동글하게 생겼는데, 인절미, 겉에는 살짝 인절미 그 가루 같은 거를 묻혀가지고 인절미 맛이 나요. 이게 그렇게 맛있습니다. 그리고 겉에가 찹쌀 완전 쫀득쫀득 해가지고 그냥 진짜 순 찹쌀로 만든 찹쌀 떡 같은 걸로 이제 씌워놨거든요. 안에는 아이스크림이고 되게 부드러운 내가 좋아하는 그런 맛의 아이스크림이고, 겉에는 이제 떡 같은 걸로 이렇게 씌운 건데 되게 쫀득쫀득하고 정말 맛있어요. 베스킨 라빈스 거 맞죠? 예, 맞습니다. 집에 15개를 사놨습니다. 이제 6개 정도 남았나? 와, 진짜 고소하고 느끼하면서 고소하면서 쫀디쫀디하면서 그냥 나랑 너무 잘 맞아.
야, 미쳤다. 아, 식감이 겉에는 완전 떡이라서 장난 아님. 나는 이런 맛을 좋아해요. 막 이것저것 넣은 것보다는 씹히는 걸 싫어해요. 뭔가 안에 뭔가 있어가지고 씹히는 걸 싫어하고, 이것도 맛이 종류가 있잖아요. 녹차 맛도 있던데 내 스타일 아니야. 와, 겁나 부드러워. 요즘 봄향님이 이뻐지는 비결이 저 찰떡? 내가 이뻐지는 비결은 여러분들이 이쁘게 봐주시니까 예뻐지는 거지. 그리고 예뻐 보이는 거지. 나도 여러분들한테 이뻐 보이려고 노력을 하니까. 그리고 꾸몄으니까 봐줄만 한 거지. 안 꾸미고 있으면은 개페인. 세상에 그렇게 못나 보일 수가 없어. 거울을 보고 있으면은 내 꼴이 너무 창피스러워. 너무 맛있어. 안에 있는 그 아이스크림 다 넘어가면 이 겉에 있는 떡처럼 쫀디쫀디한 게 마지막에 이제 씹히거든요. 입안이 굉장히 차구만. 가격이요? 이게 하나에 3,000원 넘는 걸로 알아요. 하나가. 근데 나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충분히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합니다. 얘는 하나에 4,000원이라고 해도 난 샀을 거예요. 5,000원이라고 해도 샀을 거야. 이게 내 입에 이렇게 찰떡같이 맞는 경우는 찾기가 힘들거든요. 제가 일반 사람들이랑 입맛이 좀 달라가지고 <laughs> 그 정도로 쫀디쫀디하다는 뜻이에요. 오, 야, 이거 방금 봤어요? 이거 붙어나면서 참.
안에 무슨 맛이냐면 투게더 아이스크림 있잖아요. 되게 부드럽잖아요. 어떤 느낌인지 알죠? 겉에는 찹쌀떡에 인절미 가루가 묻혀있고 어느 정도 많이 묻혀있지 않고, 그리고 안에는 투게더 아이스크림이 들어가 있는 느낌. 투게더 아이스크림보다 더 맛있긴 한데 그런 맛이에요. 그런 느낌이에요. 너무 맛있어. 아우, 맛있다. 천정이 막 붙어, 떡이. 이게 너무 완전 찹쌀떡인데? 나는 이게 찹쌀떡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이게 입에 막 천정이 붙는 느낌의 찹쌀떡이 좋지, 찹쌀떡은 찹쌀떡인데 쫀디쫀디한 맛이 없는 거는 별로예요. 어우, 맛있다. 이게 하나 정도 딱 먹고 나서 30분 있으면 또 땡긴다. 연속으로 막 두세 개 먹기에는 좀 느끼해. 하나가 딱 적절한 것 같아요. 깔끔하게 먹을 수 있는 정도. 두 개째까지도 괜찮을 것 같고 세 개가 좀 힘들 것 같아. 하나가 3,000원 넘지만 그만한 값어치를 해. 진짜 맛있어. 내가 봤을 때는 얘는 몇 년을 먹어도 질릴 수가 없는 그런 맛이야. 얘는 내가 살면서 이렇게 마시는 거를 내가 처음으로 발견한 거라, 사실 지금까지 막 내 입에 막 찰떡같이 맞는 거를 발견했어도 이 정도까지 내 입에 딱 맞는 건 아니었거든요. 얘가 내 인생에서 가장 입에 잘 맞는 찰떡 같은 아이스크림이자 겉에는 떡이니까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겉에는 가루가 묻어있어. 쫀디쫀디. 아, 진짜 고소하다. 너무 맛있어. 와. <laughs> 이거 먹으니까 머릿속이 힐링이 된다.
베스킨라빈스 아이스 버블 콩고물. 먹는 게 행복한 게 이런 거구나. 이래서 이렇게 자기한테 딱 좋아하는 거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걸 먹을 때가 가장 행복한 거야. 나 이 지금 요즘에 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다고 생각하는 건 얘야. 얘는 이게 자체가 애들만 좋아할 만한 맛이 아니고 어른들도 좋아할 만한 맛이에요. 이건 막 고소하고 느끼하고 씹는데 막 찹쌀떡 씹는 느낌이 안에는 아이스크림 있으니까. 설아 아빠가 지금 뭐 때문에 박수치지? 우리 설아가 무슨 귀여운 행동을 했길래? 설아 아빠랑 나랑 이제 서로 보고 있으면 진짜 웃겨요. 설아가 조금만 귀여운 행동을 하면은 막 서로 막 박수치고 있거든요. <laughs> 그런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서로 눈을 마주쳤는데 너무 웃기는 거야. 본능적으로 나와, 본능적으로. 아, 떡이 완전 쫀득쫀득. 아, 차. 아, 완전 차.
쫀디쫀디한 거 느껴야겠어. 아, 잘 먹었다. 아, 이제 후식도 먹었겠다. 찰떡이, 겉에 있는 떡이 너무 쫀디쫀디하니까 천적이 막 붙어. 딱 하나가 적당한 것 같아요. 배가 고픈 상태에서 먹으면 두 개를 먹는데 밥을 먹고 나서도 요상하게 땡기더라고요. 그럴 때 딱 하나만 먹으면 딱이야. 고소하고 느끼하고 깔끔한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강추! <laughs>